안녕하세요. 전투주린이입니다. 오늘 2020년 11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장 준비하겠습니다. 에어부산 강한 것 같아서 일단 매수해 보겠습니다. 에어부산 강하네요. VI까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장 초반에 항공주들이 굉장히 강하네요. 에어부산 VI가 풀리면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도했습니다. 휴림 로봇이 2,000원 부근을 뚫은 것 같아서 제가 일단 매수를 했습니다. 2,200원 부근이 중요한 라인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매수를 들어갔고, 네, 강하게 들어오네요. VI 걸리겠네요. 네, VI까지 들어갔습니다. 휴림로봇 이제 곧 VI가 풀리겠죠? 밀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좀 더 상승을 할 것 같은데요. 지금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저는 매도를 좀 걸어 놓겠습니다. 네, 매도 됐습니다. 케이엘넷이 지금 시세가 나오는 것 같아서 좀 지켜보다가 매수를 좀 해볼까 합니다. 워낙 빠른 종목이 아니라서 타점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3,000원 부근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매수 대기 걸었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바로 반등이 나와야 되겠죠. 호가가 좀 많이 비어 있어서 등락이 심할 것 같아요. 예, 매수세 들어오고요. 강하네요. 매도를 좀 걸어놨는데 등락이 너무 심하네요. 네, 일단 매도했습니다. 영화금속을 제가 매수 대기를 해봤고요. 2930원에서 40원 사이 부근에 한번 터치를 할 것 같아서 매수 대기 걸어놨습니다. 아까 매수 대기 걸어놨던 영화금속 체결이 됐고요. 예, 흐름 나쁘지 않네요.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마 제가 매수 체결된 지금 매수가 2935원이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네, 많이 밀리진 않고 있고요. 뭐 2920원이나 2915원 부근을 뭐 강하게 빠져나간다, 이탈한다 그러면 정리해야 되겠죠. 보통 이런 매매를 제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곳에 매수대기를 걸어놓고 체결된 이후에 급하게 빠지지 않으면 지켜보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고요. 뭐 오늘 오전에 뭐 에어부산이었던가요? 어떤 중요한 가격대를 강하게 뚫어줄 때 같이 들어간 경우는 있지만 그건 뭐 흔히 있는 일은 아니고요. 제 매매 방법은 주로 이렇게 매수대기 걸어놓고 체결된 이후에 흐름을 좀 지켜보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대량 매도 물량이 좀 나왔는데 연속타로 매도 물량이 강하게 나오면 손절해야 됩니다. 근데 강하게 빠지진 않네요. 아마 저 부근 가격대가 중요한 자리라서 지금 이제 공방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제 매수 대기 해놓고 기다리는 경우에 바로 시세가 나와서 뭐 1%, 2%대 수익 익절하면 빨리 진행해서 좋긴 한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럴 때는 뭐 서두르지 마시고 내가 계획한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면 일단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이죠. 괜히 서둘러서 매매하다가 이 종목 빨리 정리하고 다른 종목 쳐다보다가 또 손절할 수도 있고, 뭐 매매 횟수가 많아질수록 수익이 날 가능성보다는 손실이 날 가능성이 저 같은 초보자나 뭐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런 손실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분하게 지켜보는 매매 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저 가격대 제가 매수했던 2930원, 뭐 2920원, 뭐 이 부분이 지금 중요한 가격대라 굉장히 지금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고, 뭐 지금 거래량도 좀 줄었죠. 확 줄었기 때문에 좀 오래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뭐 그래도 뭐 한 10분 내로는 제가 이제 뭐 익절을 하든 손절을 하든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제 제가 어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실에서 결국 이제 수익으로 마감을 했지만, 제가 어제 매매했던 과정을 보니까 뭐 평소답지 않게 좀 서두른 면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 계속 복귀를 하면서 오늘 좀 정신 차리고 진행을 했더니 그래도 오늘은 출발부터 좀 수익으로 좀 시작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이 어떤 호가 매물대라든지 차트의 흐름, 그리고 체결 강도, 그리고 거래량 이런 부분이 좀 잘 보여지는 것 같아서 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건너뛰지 마시고 요걸 좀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제가 매수한 그 가격대에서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크게 빠지지도 않고 지금 이제 뭔가 좀 뜸을 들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지금 호가 흐름이나 지금 매수 매도되는 체결창, 그 다음에 그 차트, 그 다음에 거래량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예, 싶습니다.
지금 호가가 이제 굉장히 좀 잘 갖추어졌고, 지금 큰 매수세가 들어오고요. 예, 더 들어오는 모습이죠. 보통 제가 익절하는 구간대에서 흐름을 보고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나오지 않으면 어쨌든 익절 구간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수에 들어오고요. 네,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우리바이오가 시세가 나오고 있네요. 일단 매수를 했고요. 예, 강하게 뚫어주고요. 아마 전일 고점을 지금 뚫어주는 저항대를 뚫었기 때문에 한번 시세가 나온 것 같습니다. 매도를 해야 되겠네요.
일단 매도했습니다. 내려올 때 다시 잡아봐도 좋을 것 같은데, 다른 종목은 좀 볼 건 없고, 일신바이오 너무 높죠. 우리바이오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5,200원, 네, 이 부분이 지금 맞고 떨어졌고, 5,040원, 50원, 5,050원, 5,050원 이 부분에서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내려오네요. 일단 매수대기 걸었습니다. 네, 체결됐습니다. 반등 나올 때 수익 챙기고 나오겠습니다. 네, 반등 나오고 있고요. 네, 매도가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전에 장을 일찍 마감하고요. 이제 영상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2시 10분이네요. 점심을 좀 느긋하게 먹었더니 한 2시간 정도 느긋하게 먹었던 것 같고요. 오늘 오전 매매가 한 11시쯤, 11시 반쯤에 끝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사하고 이제 좀 쉬다가 이제 녹화를 영상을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전투주린이 그 도전 과제 첫 번째 100만원으로 단타 매매해서 playstation5 구입하기, 오늘로써 도전 4일째, 예, 오늘 도전 4일째고요. 오늘은 확실히 어제 제가 반성을 좀 하고 집중을 했더니 오늘 도전 4일차 오늘은 좀 매매가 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 금년 매매했던 그 내역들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오늘 11월 17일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일별로 해서 조회하면 매매했던 내역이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 뭐 에어부산, 소마젠, 뭐 태경케미컬 쭉 많이 했어요. 많이 했고, 물론 이제 손실도 있죠. 손실도 있고, 그리고 뭐 짧게 짧게 단타, 스캘핑 한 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오늘 진행이 됐고, 예, 보셨죠? 이렇게 오늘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아마 영상에서 지금 나온 게 5종목, 예, 그렇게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5종목에 대해서 제가 그 키움증권에 보시면 이런 차트 매매 내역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좀 토대로 좀 어느 타점에서 잡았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어부산이었죠. 에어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좀 하락을 하고 있네요. 깊게 하락하고 있는데, 장 초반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장 초반에 어제에 이어서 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합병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또 강하게 시세가 나왔었죠. 그래서 흐름이 굉장히 좋아 보여서 일단 지켜보다가 5,300원 부근, 이 부근에서 좀 소화되는 흐름을 보다가 매수를 바로 했고요. 그래서 좋게도 또 쭉 올라와서 VI 걸렸고, VI 이후에 제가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이 수익률이 아마 6% 정도 나왔네요. 에어부산. 네, 6% 해서 62,000원 정도 수익을 챙겼던 종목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VI 걸린 가격대가 지지나 저항 가격대가 되거든요. 이거는 추후에 지지 저항 영상 세 번째 영상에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차트에서 보이길래 설명드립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VI가 걸렸을 거예요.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어느 정도 한번 뭐 이때나 이때 보통 지지하는 라인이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혹시 매매하실 때 VI 가격을 좀 기억을 해두시고 아니면 표시를 좀 해두시고 이런 이제 VI 가격 이런 가격대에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좀 참고해 두시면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에어부산 이렇게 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휴림로봇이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 하락이 많이 나오네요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에어부산과 비슷한 그 타점이었어요. 그러니까 2200원이라는 그 부근에서의 매물 흐름을 보고 강하게 올라갈 때 같이 따라 들어갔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수익 구간에서 수익 챙겼던 걸로 기억합니다. 뭐 한 2% 정도 되네요. 예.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아까 앞서도 지금 VI 가격대가 지지할 수 있는 가격대가 된다는 것도 말씀드렸지만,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뭐 VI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매매하면서 봤을 때 2200원 부분이 중요한 가격대로 생각이 됐고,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이 부근에서 또 지지를 하죠. 지지하고 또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지저항 부분에 대한 어떤 타점을 좀 잘 공부하시고 익히시면 매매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휴림로봇도 수익으로 좀 챙겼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온 것이 케이엘넷. 케이엘넷이죠. 케이엘넷도 아마 1% 정도에서 제가 수익 챙겼던 것 같아요. 왜냐면 원래는 한 2, 3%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일단 1% 정도 챙겼고, 이것도 보시면 아마 오늘 날짜 차트죠. 차트인데, 오늘 흐름을 이렇게 이어오다가 거래량 붙으면서 강하게 이제 올라오는 걸 확인하고, 이 봉에서 확인하고, 이 봉에서 확인을 하고, 이제 잠깐 눌릴 때 매수를 바로 했고요. 그리고 곧바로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이 나왔는데, 이 영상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호가 그 매물대가 굉장히 얇아서 등락이 되게 심했어요. 되게 심해서 제가 보통 이 부분에서 매도를 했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좀 그보다 좀 못한 적은 수익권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도 뭐 만족하고요. 물론 그 가격, 이 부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돌파했다는 그 가격대, 이 부분이 돌파했죠. 이 부분 돌파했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또 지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또 강하게 또 상승이 줬었죠. 네, 이것도 또 지지 저항에서 매매하는 방법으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수익을 챙겼고요. 케이엘넷은 제가 예전에 추천 종목, 관심 종목으로 제가 관심 종목으로 소개했던 종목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이 이제 영화금속. 영화금속도 제가 뭐 이틀 연속 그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이죠. 영상 보셔서 아시겠죠? 저 역시 그걸 지켜보면서 오늘 매매에 임했고요. 뭐 여러 번 매매했던 것 같아요. 여러 번 매매했는데 영상에서 아마 나온 거는 이때일 겁니다. 이때. 네, 이때일 건데 워낙 여러 번 매매하고 그렇게 해서 제가 다 담지를 못했고요. 일단 이 오늘 흐름을 보시면 어제 시간의 흐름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일봉상 보시면 지금 갭을 띄워서 오늘 바로 시작을 했죠. 굉장히 강한 지금 흐름을 보여줬고요. 오늘 어제 종가를 바로 갭을 띄워서 시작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오늘 제 처음부터도 오늘 장 초반부터도 이런 돌파하는 흐름을 보고 눌림목에서 매수, 눌림목 매도 뭐 이런 부분을 좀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영상에서 보여준 부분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매수한 영상이 아마 보여드렸을 건데, 그 매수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지하고 저항 부분인데요. 상승한 이후에 올라왔다가 내려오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지지저항으로 봤어요. 예. 그래서 상승한 이후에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돌파한 경우에는 이 부근대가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영상에서 나왔듯이 이제 상승하는 걸 보고 매도 수익으로 챙기고 매도를 했습니다. 이후에도 보시면 이 라인에서 뭔가 오르내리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그죠? 이 라인을 깬 이후에는 저항을 받고, 그죠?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 지금 많이 하락을 했고요. 많이 하락했는데, 지금도 뭔가 시초가 부근에서 이것도 보시면 지지저항, 이제 지식 공유 영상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지금 시초가 부근에서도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듯 지지와 저항이 중요하면서도 아주 기본적인 거죠. 그래서 그걸 좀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좀 임하시면 또 수익을 날 기회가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오늘 여기서 매수해서 매도한 거 영상에 나왔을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매매 끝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바이오네요. 우리바이오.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좀 오늘 매매가 좀 특이하게 매매했던 것 같아요. 이 장중에 급등하는 모습을 좀 확인하고요. 확인하고 특히 당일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좀 지켜봤어요. 지켜보다가 이 흐름이 눌러줄 줄 알았는데 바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 특히 이때 거래량을 점점 실어가는 모습을 보고 이 부분에 좀 저는 따라 붙었고요. 아마 따라 붙었고, 자세히 좀 보시면 따라붙었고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상승이 나왔죠. 상승 나오고 이제 그 어느 정도 흐름이 끊긴다 싶을 때 바로 매도를 했죠. 거의 뭐 고점에서 매도를 했네요. 오늘 고점이네요. 지금 현재상으로는 오늘 고점에서 매도를 했고, 매도를 하고 난 이후에 한번 내려오는 걸 확인을 하고 지지할 것 같은 그 부근에서 1분 봉상 이게 이 점에서 5,040원에서 지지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 봉 1분 봉에서 5,040원 부근에 40원이나 50원 부근에 매수를 대기를 했고, 또 다행히도 매수가 돼서 또 한번 수익을 챙겼던, 총 두 번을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지하는 부분을 기억을 하셔서 매수하시면 수익 날 가능성이 있고, 이걸 이탈하면 맞고 떨어지죠. 그러면 이 지지하는 라인이 이탈한 이후에는 저항대가 되는 거, 뭐 제가 교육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흘러간다 라는 것도 꼭 기억하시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에 나왔던 부분 다 설명 좀 드렸고요. 손실난 부분들은 아마 제가 짧게 짧게 뭐 목표 보고 있었던 금액을 이탈한 순간부터 매도를 했기 때문에 뭐 제가 뭐 후회하는 매매가 있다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주식하면서 무조건 수익 날 수는 없거든요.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에 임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을 좀 계획을 수립을 하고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설명을 처음에 좀 드렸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매를 해서 수익 금액이 21만 1,358원입니다. 어제는 10,000원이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잘 돼서 오전에 21만 1,358원 수익을 거두고 매매를 오전에 일찍 종료했고요. 뭐 금액이 좀 차이 나지만 실현손익 나오죠. 나오고 당연히 보유 종목 없습니다. 다 정리해서 보유 종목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오늘 100만원으로 단타 매매해서 playstation5 구입하기 도전 4일차 매매 좀 종료를 하고요. 그럼 계산기로 좀 계산해 봐야겠네요. 계산기로 어제 영상에서 그 남은 금액이 39만 9,901원이죠. 39만 9,901원. 여기서 오늘 수익금 21만 1,358원을 빼면 네, 많이 줄었네요. 이제 제 목표 달성까지 18만 8,543원 남았습니다. 네, 일단 18만 8,543원 남았다는 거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서 오늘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장중이라 뭐 매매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또 오늘 뭔가 흐름이 글쎄요, 뭔가 동시다발적인 국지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예, 그런 시장 장세네요. 여러분 조심해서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전투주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